잡이를 지금 할 건데, 잡이를 할 건데 우선 팀을 갈 거예요. 우리 두 팀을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웨팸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을 모두 조개잡이 어선에 태우고
아니, 무슨 어선은 무슨 어선인데 왜 자꾸 어그로를 끌려고 해?
어그로를 끌어야지 조금이라도 구독자가 늘지.
아니, 무슨 그러면 사람들이 진짜 배 타고 가는 줄 알잖아.
사실은 배 타고 가는 건 아니고 저희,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워싱턴주에, 워싱턴주는 이제 태평양을 이제 마주 보고 있는데요. 그 태평양 연안에서 Razor clam이라는 아주 커다란 조개, 한국에서는 이제 나진 않아요. 한국에서는 비슷한
아니, 맛조개라고 해. 근데 맛조개인데 맛조개가 이렇게 손가락 길이처럼 그런데 여기는 그 이게 손바닥처럼 생겼어.
미국식 맛조개죠.
아, 맛조개, 맛조개.
미국은 뭐든지 크잖아요.
그러니까
어, bulk up된 이제 조개, 맛조개 정도?
어, 그러니까 맛조개가 한국에서 먹으면 감질맛 나는데 그 껍질이나 이런 거는 맛조개 맞아.
음.
근데 감질맛 나는데 여기는 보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가족을 모두 데리고 이제 갑니다. 지금 아침 여섯 시 반에 출발을 했고요.
자,
바다까지 가는데 여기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가야 되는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
그럴, 그럴 가치가 있겠죠, 뭐. <laughs> 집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거리로, 거리로는 한 백 마일?
음,
백 마일이면 한국에서 서울에서 어디까지냐? 거의 강릉까지지?
더 멀지.
백오십 킬로미터 더 멀지?
어,
그, 그, 그 거리를 저희가 하루 만에 왕복합니다. <laughs> 단지 조개 잡으러.
어, 어. 여기가 우리 이제 지나갈 다리인데. 근데 워싱턴에서 오레곤을 연결하는 다리가 몇 개 있을까?
경계는 우리나라 휴전선만큼 클 경계인데, 가면.
오케이, 하기사. 우리 동네에 두 개 있거든, 두 개. 이오오파이브랑 저기 아이 파이브 두 개가 있는데. 연결되는 게.
근데 그 다리들이 다 한강 다리보다 다 길어요.
그치, 엄청 길어요. 지금 이제 다리로 진입하고 있어요. 자, 우와.
약간 겁나는 구조야, 이 다리가, 내부가.
그치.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지금 볼티모어에서 다리랑 <laughs> 다리 무너지는 거를 뉴스로 봤는데
여기도 지금 저기 화물선들이 아까도 봤지만 이게 다리가 이렇게 높은 게 밑으로 이제 컨테이너선들이 다 지나가라는 거거든.
높이가 이렇게 있으면 그치, 지나가라는 거지. 어.
바로 바다야, 얘야.
지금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면 쭉 내려와요. 지금, 지금 저기 보이시죠? 우와.
지금 우리가 여기 여덟 시 오십칠 분에 다리를 타기 시작했는데 도착하면 몇 분인지 한번 봅시다. 지금 멋지지? 한국에 이런 다리가 없잖아.
어, 너무 멋있어요. 끝이 안 보입니다.
일단 걸어서 다 건널 수가 없어. 보행자 통로가 없거든.
음, 음.
가끔씩 보면 여기 갈매기 보이잖아.
어.
갈매기들이 차에 박혀서 죽는 게 가끔씩 보여.
어우. 지금 현재 계획은 조개를 잡아가지고 거기에서 살짝 데쳐서 초장을 찍어서 먹는, 먹어보자라는 게 계획인데,
유튜브 각을 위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거기서 바로 먹는 걸 준비했어요.
어, 준비했어요.
과연 그게 뜻대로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노력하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
<laughs> 과연 몇 분 걸릴까? 딱 오 분 걸리네. 차로 다리 건너가기.
와, 오 분 걸렸어.
뭐가 괜찮은데?
근데 열한 시 반에 그 쌀물인가?
음.
저기 벌써 자꾸 나오는 사람도 있구만.
드디어 이제 도, 바다에 도, 도착했습니다.
쌀머리 뭔데? 쌀머리 뭐야?
자, 한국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하는 대단한 경험을 보여드릴게요.
음.
차가 모래사장으로 들어갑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한국은 이런 경험 못 해보죠.
아, 못해 이런 건?
한국에서는 차로 못 들어가지. 근데 여기는 벌써 사람들이 많다.
아, 원래 못 들어가는 거야? 봐봐, 저기 옆에 봐봐, 차 많잖아.
사람 많네.
벌써 사람들이 많다. 차로 모래사장을 이렇게 갑니다.
느낌 좋아.
좋지?
근데 어느 순간 울퉁불퉁한 게 나오는 거 좋아.
응.
그럼 엄청 재밌어요.
근데 이 모래, 원래는 차가 모래로 들어가면 이제 빠지잖아.
응.
근데 여기는 이제 잘 다져진 모래라 가지고 차들이 안 빠지는 거야. 근데 이거 잘못해가지고 저 위쪽으로 올라가 버리면 차가 빠져.
어? 아, 그래?
아이고, 바글바글하다.
엄청 괜찮아.
이렇게 많이.
그치? 벌써.
많다, 사람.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게 어디지?
아, 걔 뭔데?
뭘 봐?
잘.
어, 써니하다.
자.
써니한, 어, 아싸.
자, 드디어 환복을 끝냈습니다.
예!
자, 이제 조개 하나를 잡아서 보여드려야지.
그치?
자, 자기, 갑시다.
가야지.
됐다, 가자, 그냥.
보여.
언니가 잡아.
자, 요런 게 조개 구멍이에요.
내가 해도 돼?
잠깐 아직 보, 천천히. 어디 있지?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어, 어. 자, 이제 써니님이 시범 보여줄 거예요.
이것도, 엄마 이거.
이건 작을 거야.
그래도 한번 해봐. 살살 이렇게 착착착착 하는 거.
아니, 찾고 있는 거야.
비켜봐. 나왔나?
어휴.
요번에 나올 것 같아요. 원래 삼 세판.
넌, 손에 힘세.
나?
안, 나, 어!
나왔다! 자, 한번
어떻게 들어?
사이즈 괜찮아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사이즈 괜찮네.
내가 잡았어.
예.
그냥 들어, 언니가 잡았으니까.
아니요, 들어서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게
내가 잡은 건데.
Razor clam이란 겁니다.
내가
멋지죠?
자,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요런 거를 이제 개인당 열, 열다섯 개씩 잡을 수 있어요.
초장에.
우선 팀을 갈 거예요. 우리 두 팀으로 할 거예요.
그럼.
자, 대행지 할까?
그냥 벤지, 벤지 씨는 어, 일본어예요.
그럼 뭐라 그래요?
괜찮아요. 그냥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봐.
엎어라 하자. 뒤집어 엎어
뒤집어.
뒤집어.
아.
하나 둘 셋 하면 할 거예요. 뒤집어 엎어 하나 둘 셋.
엎어라. 둘, 셋.
이렇게 됩니다.
아, 나는 잡을 거야.
자, 요 두 팀, 우리 두 팀. 자, 게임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이 팀은 실패.
게임 규칙은, 어, 일단은 다 잡아서 Razor Clam 가위바위보 게임을 할 거예요.
응?
설명을 드리자면, 그 각자가 이제 각 팀에서 서른 개씩 잡죠? 그 중에서 제일 큰 놈을 다섯 개 골라요.
너무, 너무
그럼 그럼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가위바위보식으로 크기 대결을 할 거예요.
말하지 마세요.
그럼 그럼
그래서 먼저 세 판 이기는 팀이 오늘의 승자.
이게 내가.
예.
이해가요? 한 판마다 자기가 출전할 선수를 고르는 거야.
네. 그렇지. 조개 선수.
그래서 조개 선수를 고른 다음에 이기는 거는 큰 조개가 이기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잘 전략도 필요해.
어.
처음부터 다 큰 거 내놓고 작은 거 하고.
아니, 그건 지금 말하지 마세요.
그렇지. 그럼 갑시다.
자, 갑시다. 갑시다.
빠이빠이.
잡으세요.
빠이빠이.
어차피
아니, 왜,
빠이빠이.
졌어, 이 사람. 그치?
왜 우리 카메라 없어?
이미 졌어. 파이팅!
파이팅!
가자!
가자!
저희를 응원하고 싶다 구독자분은 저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시, 이, 이, 저 사람들 이기고 싶다면 댓글 남기지, 남기세요, 그래도.
따다따다.
아까 전에 고모가 너무
따다따다. 따다따다.
난 잘 못하고.
따, 따다. 요거, 요거, 요거.
그러네?
해봐.
아빠가 해봐. 아, 근데 나 실패하면?
실패해도 괜찮아.
많이 늘었지? 없어.
있다, 있다, 있다. 나왔다.
아빠 있어?
어.
아빠 한 손으로 하네. 힘이 얼마나 세요?
아이씨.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엄청 작은데?
오케이, 괜찮아. 나나나. 자꾸 일로 오지 마.
나 이거 팠어. 왜 와?
왜, 왜 와?
왜 자꾸 붙어 다녀?
그러니까 패밀리긴 한데 대결이잖아.
패밀리긴 한데 자기가 대결인데.
아, 짜증나. 그쵸?
예.
우리 팀 잘한 거지.
많이 잡았시오? 많이 잡았시오?
너네 뭐 딱 보니까 두 개 잡았네.
나도 많이 잡았어.
하나 잡았네.
하나 잡았시오.
우리 세 개 잡았는데?
우리 두 개 잡았네.
꽤 잡았네.
어디서?
아직 구멍이 없네. 좀 더, 좀 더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호기님 하나도 못 잡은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는 가방, 한 가방 열다섯 개 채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그래서 한 가방에 열다섯 개 채웠어?
아니?
아, 두 개밖에 안 찾았는데.
아직 우리 두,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아우, 새 갔다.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새 타령이에요?
조개 못 잡으니까 새라도 봐야죠. 어.
어, 어.
하지만 우리는 선수도 못 채웠다는 거. 선수 세, 다섯 마리 잡아야 되는데 지금 세 마리밖에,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다섯 마리라도 잡고, 다섯 마리라도 잡고 싶어.
조개가 안 보여요. 한 시간 반째 이러고 있네.
보내요. 나다. 두 마리 잡았어.
<laughs> 저 팀 몇 마리 잡은지 보자.
두 마리가 귀해.
빵마리?
왜 이래 많이 잡았어?
우와, 엄청 많이 잡았네.
몇 개야?
많이 잡고. 그러니까 이거 한 여덟 개 정도야.
몇 개야? 아, 우린 두 마리야.
우리 두 마리인데 우린 게임이 안 돼 지금. 어, <laughs> 선수 모집을 못했어요 우리는. 응, 섭외했어요.
저, 우리 섭외했어요. 섭외했어요.
긴급 투입.
이 사람 진짜 잘해요.
이런 거는 구멍 아니지?
해봐.
구멍이, 어, 구멍이야.
해보자.
대박이다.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난 안 보이는데?
아니, 아까 있었어, 아까 있었어.
나는 보였어.
뭐 있어?
어야!
지렁이야.
지렁이, 지렁이, 지지렁이. 도와달라니까 뭐 지렁이 구멍을 찾고 있어. 이제 좀 다른 것도 조개 구멍을 찾으세요.
이거 십 분 남았어.
어, 그럼 십 분 남았지 않아? 십 분 남았어.
아, 구멍 막 올라오는 거야.
십 분 안에 limit 채워야 돼.
뭔 소리야, 지금.
세 마리 좀 찾아줘. 아니면, 아니면 언니 여덟 개 찾았잖아. 세 마리를 우리한테 주든가.
아, 맞다.
지렁이 찾아줬어.
이런.
그냥 우리한테 찾기 싫어서 대충 찾는 거 아니지?
아니야.
빵!
꽝이잖아! 아니, 고작 두 개 찾는 게 말이 돼요? 혹시?
어, 이거 아니야?
아! 어디?
어!
이거 아니지.
맞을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배고프다.
배고프다, 배고프다. 아니, <laughs> 맨날 배고프다 말만 할 거예요?
아, 배고파.
그냥 말도 하기 싫다는 거죠.
어.
Is that ink? 잉크?
여기 있어, 이런 걸 다 얻어놔요.
어, 저, 천원, 아, 미안해. 움직이, 거기 앞에 뭐가 있다는 거야? 엄청 열심히 하는 호떡버버.
자, 누가, 누가 뽑을까요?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없을 것 같다.
그냥?
대결은 너네가 우리 두 마리 빌려주면
맞아. 그리고 작은 걸 줄 수도 있어. 큰 거 줘.
다른 거 줄게.
제발 큰 거라도 줘.
너라면 나 우리한테 그걸 주겠어?
제발 부탁할게.
너무 슬퍼요. 오늘 진짜 다 삶아먹고 가야 되겠어. 뭐 대결해봤자 얘네들은 잡은 게 없는데.
대결은 하지 말고
대결할 거리가 없어.
일단 음료수를 그냥 다 같이 사줍시다.
여기 한번 깔아봅시다. 우리 잡은 조개.
볼 거야?
아이고.
아.
세 마리예요.
아이고, 귀여우시네요.
와.
여기 진짜 깔아봐봐.
귀엽다.
귀엽다.
그 크지?
우리, 우리도 뭐 몇 개 안 돼.
어, 너네도 뭐.
왜 이리 작아?
야, 우리가 제일 크긴 크다. 얘가 제일 대왕인데. 아, 제발.
아니야, 우리 이겼어, 아빠. 아니, 근데 이거 근데
우리가 더 커. 아니, 게임 한번 해보자.
그래, 해보자.
야, 두 마리 줘, 우리.
네.
두 마리 줘.
전략을. 얘네 어차피 다 똑같아.
일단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뭐야?
얘네, 얘, 얘.
제일 큰 게 걔라고?
아니.
대결 다 됐습니다.
나도.
네.
일반 선수 입장하세요. 가위. 가위바위보. 아니, <laughs> 조개를 내야지.
아, 아 미안. 아, 미안. 나 몰랐어, 이
가.
우리가 커. 근데 머리는 그냥 떼. 머리는 카운트하지 마.
아, 머리는 카운트하면 안 돼.
그렇지.
어, 너네가 크다.
내가 이겼어.
예! 다음에.
어, 어.
일판 우리 이겼어.
가위바위보.
가위보.
우리가 더 커? 아니.
이거 저거.
이제는 제일 큰 거밖에 안 내끼다.
그치?
어. 근데 어차피 해봤자 우리, 우리 어차피 다 똑같아, 크기가.
우리가 이길 거야.
어.
이보.
이거.
우리 이겼어.
이거는 네가 지었어.
이겼어.
그건 너무 제일 큰 거야. <laughs>
가위보.
가위바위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뭔 소리야. 우리가 이겼지.
아니, 우리가 이겼잖아.
대박.
우기는 거 뭐 있대.
얘 혀가 크잖아, 혀가 크잖아.
<laughs>
<laughs> 너네가, 너네가 이겼다, 너네가 이겼다.
아니, 봐봐, 봐봐.
얘네들 이겼습니다.
어머.
부셔졌어. 언니가 부셨어.
괜찮아.
오늘 경기는 호기 써니 팀이 이겼습니다.
예. 혀 카운트 해야 돼.
그러면 내가 쭉 짜서 만들 수 있잖아.
<laughs> 그래.
저기 한번 찍어줘요.
혀, 혀 뽑아. 막, 열 마리인 것 같아, 우리.
다섯.
네. 열 마리 없을 것 같아.
이제 바로 잡고 먹은 적 없어.
응, 응. 슬슬, 슬슬.
와, 대박. 네 개 넣어야지 사람이 네 명인데.
처음에는 걸리기
항상 그쪽으로 <laughs> 위험한 데로 오지 마. 이렇게 자리가 많은데 왜 꼭 굴러 오냐.
좁잖아, 좁잖아. 예. 예.
이거는?
아빠랑 나중에 편 안 해야지.
그러니까.
쟤는.
그러니까 안 할 거야.
<laughs> 뭐가 돼요?
자, 드디어 완성된
예?
초장.
조개.
초장.
고싱?
이름 뭐라 하냐? 조개, 조개,
구이.
초장.
무, 조개 데침?
조.
어. 조개회?
드셔볼래?
음.
먹어, 먹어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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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다. 쫄깃쫄깃.
어, 내가 주는 거 만나다.
음.
맛있지?
어우, 맛있다.
맛있다.
집에서 한 것도 맛있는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
진짜 비린내 하나도 안 난다.
아니, 여기 먹으면 안 빠져서 그런가? 그러네.
음. 오늘의 하이라이트, 조개라면.
야, 음, 맛있다. 드세요.
조, 조개라면이야, 진라면이야?
조개야.
자, 어떻습니까?
죽이네.
라면 is 뭔들. 응?
라면이 진짜 맛있어.
그쵸. 이 맛에 오는 거지. 근데 오늘 조개 수확량이 너무 작아서, 적어서 그게 좀 아쉽네.
사실은 조개 잡는 거보다 <laughs> 라면 먹으러 오는 거잖아.
또 맛있어?
민지님 룰을 무시한.
신상이에요? 신상이야?
대박. 한 입만 마셔도 맛있지? 시원하지?
신상이에요?
아, 우리 그냥 차에 가 있을 거야. 아빠 차 탔네.
눈물 막 줄줄 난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